일반적으로 사용되는 KS 정품 모터 사진입니다. KS 정품 모터는 성능이 우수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반적인 환경에 맞추어진 모터이다 보니 춥게는 0도에서부터 덥게는 40도에 한정하여 제작된 표준화된 모터입니다. 또한 KS 정품 모터는 일반적인 환경에 제작된 모터로 지붕과 같이 고열이 발생하고 고열이 모여지는 지붕에 사용하는 루프팬의 경우 대부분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유는 한여름이나 뜨거운 열이 루프에 모여 뜨거운 열에 의해 모터가 버티지 못하고 과부하가 걸려 배기 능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 사진은 당사에서 사용하는 KS 정품 고열 인버터형 모터의 사진입니다. 주위 온도 40도씨가 아닌 영하 10도씨에서 화씨 60도씨에 해당하며 루프팬의 경우 해당 모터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사항입니다. 일반적인 모터와 고열 인버터형 모터의 차이는 명확히 명판에 적혀져 있습니다. 일반 모터의 경우 기동전력의 70에서 89.5%가 일반적이지만 당사의 인버터형 고열 모터의 경우 220%로 주문 제작식으로 제작이 됩니다. 고열 인버터형 모터의 경우 주문 제작형이다 보니 주문 제작에 시간이 수십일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당사에서는 미리 모터를 주문하여 바로 생산이 가능하게 준비를 해둡니다. 이처럼 루프팬에 설치되는 모터는 아무리 KS 정품 일반 모터라고 해도 고열을 버티지 못하여 무용지물이 되며 루프의 사용처에 해당하는 KS 정품 고열 인버터형 모터로 제작되는 당사의 duct inline fan의 설치를 권유합니다.